일, 이 차로입니다.
아, 시간, 시간. 약속 시간. 예. 아, 그래요. 아, 그러면 제가 어, 일단 오후 시간대 세 시에서 다섯 시 사이에 방문을 할게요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예. 아, 예, 예. 아, 제가 약속을 이렇게 저, 저- 좀 약속을 잘 거시기 하는 건데, 저 기아 자동차하고 좀 시스템이 좀 다르네요.
이어서 이백칠십일 미터 앞 직진 방향입니다.
현대는. 아, 이거 고객이 직접 연락해야 하고 좀 부담스럽네. 예, 좀 많이, 부, 많이 부담스러워. <laughs> 알겠습니다. 예, 좀 이따가 방문, 예, 아, 결제도 저번 주에 다 해놓고, 뭐, 어, 제가 예, 예, 얘기 들을 때 월요일 날 뭐, 그, 저, 뭐가 있고, 화요일 날 뭐, 뭐지? 부, 부품이, 예, 예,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예, 그, 아, 아, 예, 예. 제가 뭐 크레인 걸라는 게 아니고, 제가 불편하면 갈 수가 없잖아요. 그죠? 서로, 이, 제가, 이, 저, 좀 불편하면은 서로 거기 촌놈도 있고 해서 같이, 에, 자주 들리려고 했더니, <laughs> 제가 부담스럽잖아요. 그죠? 예, 예. 아니, 제가 사업할 때 이게 신뢰 문제잖아요. 이거 대기업들이 이렇게 좀 이렇게 하면 제가 부담스럽잖아요. 이게 고객 입장에서는. 이거, 이거 제가 블랙 consumer가 돼버리는 건데, 이게 잘못하면은. 네. 아, 그렇구나. 예, 예. 알겠습니다. 좀 이따 오후에 방문 드릴게요. 아, 제가 오, 제가 오해할 뻔했어요. 제가. 예, 예, 예. 예. 어, 싫어. 제가 뭐 누락이 된 건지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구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부담스럽네. 제가 좀 부담스러워서.
오백 미터 앞 구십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아이고, 좀 부담스러워서. 좀 부담스럽죠. 부담스러워.